아, 또 이제 성수 주민으로서 이제 만나가지고 같이. 야, 근데 잠깐만, 그 종결부터 형 끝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얼굴 크기?
근데 내가 얼굴이 피터가 근데 얼굴이 크지 않아요.
<laughs> 장두다? <laughs> 장두. 내가 봤을 때 형이 얼굴이 작아. 머리 여기 통은 좀 있는데, 왜냐면 이런 모자 쓰면은 너무 잘 맞아.
맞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깊이라서 장두는 쉽지 않아.
쉽지 않다.
예, 쉽지 않다. 어디 한번 다 아시겠지만 소개 한번 간단하게 싹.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패션 유튜브 채널 같이 하고 있고 브랜드랑 편집샵 뭐 이렇게 같이 운영하고 있는 짱구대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짱구 머디 아니에요?
짱구 머디.
<laughs> 짱구 대디님 형이 형 몇 살인지 공개해요?
나이는 다 공개해놔.
36인가요?
90년생.
다 알다시피 제가 동생입니다. 얼굴 보면 견적 안 나와 너네? 신발을 서로 오래 자주 신는 신발을 5가지씩 가져와서 10개 소개해주자 했는데 갖고 와보니까 둘 다 블랙이 많아가지고 그러면 블랙 신발로 갑시다.
다 블랙.
저부터 갈까요?
좋습니다.
어떻게? 저의 최애 신발로 한번 가볼까요? 이거 PRT에서도 팔았었죠.
지금 신고 있던 거
세일해서 팔았죠.
4, 50만 원대?
맞아.
그 정도?
이게 나도 인세인에서도 팔았었거든요. 그 가격대에 팔았었는데 진짜 저렴한 거잖아요. 그 가격대에 마르셀 주카.
그치.
인세인에서 안 팔리는 사입 제품들은 제가 사기도 하거든요.
눈물 난다.
<laughs> 이게 할인가로 해도 안 사 애들이. 그러면 나 이거 예쁜데? 그냥 내가, 그러니까 애당초에 내가 입을 거를 사와가지고 안 팔리면 제가 사가지고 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예요. 나는 이미 구이디랑 페트로솔라움 이런 구겨지는 쉐입의 구두를 신고 있었지만 아, 안 팔리니까 한번 사가지고 신어보자 했지만 정말 많이 신었던, 그대로 신었으면 안 신었을 것 같은데 꺾어 신으니까 슬리퍼 형태로 정말 많이 신는 신발이에요.
요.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꺾어 신었을 때 발목이 아프다, 장시간은 못 신는다. 하지만 진짜 편하고 이 둥글둥글한 쉐입의 주름지는 맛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주 신게 되는.
나는 이게 보면은 구두 만들면 보통 여기 뒤에 구두 쉐입 무너지지 말라고 보강재를 넣는데 얘 그게 빠져서 신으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한번 신었었는데 데일리하게 신기에 되게 편했고, 보는 것처럼 이렇게 눌러서 신을 수가 있던 게 뒤에 이런 보강재가 없어가지고 눌러서 신어도 이런 쉐입이 잡혀있는? 그리고 요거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round toe 신발이라서 장마나 다른 저가 브랜드 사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쉐입이나 이런 게 묘하게 달라. 그리고 이런 중창에서 오는 느낌이라던가 이런 outsole 이렇게 레더로 홍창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게 딱 무드 잡아주는 게 있어서 감성 하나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 신으면 좋죠.
이런 구두가 사실 쉐입 빼고는 뭐 질감 빼고는 별거 없잖아요. 근데 진짜 구두의 생명은 또 전 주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주름이 예쁘게 잡힌다.
아 맞아, 맛있게 잡혀.
맛있게 잡힌다. 지금 이렇게 봐도 화면상으로 봐도 예쁘지 않아요?
여기 보면은 막 가죽이 뭔가 떨어지면서 짜글거리게 잡히는 가죽이 있고 굵직하게 맛있게 잡히는 게 있는데 얘는 좀 굵직하게 좀 맛있게 잡히는 그런 가죽.
진짜 사이즈 잘 맞는 거 잘 구하면 30만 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는 구두인데 활용도는 좋다.
좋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작년에도 많이 신었고 올해도 많이 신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첫 번째 신발로 한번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추가로 좀 얘기하면은 마르셀에 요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라인업 많은데 스위코크 콜라보 라인들도 있고 다른 부츠 라인들도 있는데 되게 예쁜 거 많아요.
맞아. outsole이 진짜 커가지고 예쁜 거 많거든요.
맞아, 맞아.
이게 사실 비주류고.
완전 메인 브랜드는 아니죠.
맞아.
가격대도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브랜드들은 이제 할인할 때, 야, 이거 할인할 때 자꾸 노려라 그러면 브랜드들 눈물 나긴 하는데 소비자들은 또 그런 거 좋아하니까 할인할 때 노려가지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예.
그리고 어차피 해외 브랜드니까 국내 브랜드도 아니고 <laughs> 내수도 아니고, 예, 이런 건 할인할 때 사면 좋죠.
맞아. 예. <laughs> 정가 주고 사는 거는 진짜 쉽지 않다. 얼마죠? 60, 70? 7, 80?
정가 훨씬 비싸. 80 이 정도 대고 그냥 그게 근데 요즘에 그냥 하도 많이 물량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국내가 오히려 해외보다 싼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많이 내려왔어. 아,
마르셀도 그렇고 구이디도 그렇고, 구이디가 원래 그렇게 저가 브랜드가 아닌데 그냥 한 50만 원이 저가라는 게 아니라 평소에 이렇게 취급되던 구이디보다 훨씬 더 낮게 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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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이게 그 구조가 편집샵들이 사들였는데 가지고 있으면 똥 되는 거니까 마진 안 보고 팔아버리는 거야. 그럴 때를, 아야, 이거 형, 우리 편집샵 하는 입장에서 이런 거 얘기해주면 또 <laughs> 하여튼 뭐.
<laughs> 근데 오늘은 유튜버 입장으로 하는 거니까. 네.
오늘 유튜버 입장에서 편집샵에서 바잉한 제품들 할인할 때를 노려라.
절개도 이쁘고 여기도 padded 돼 있어서 이런 게 매력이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담길 거예요 아마.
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무게감 있는 거랑 폭이 좁은 바지에는 입으면 약간 삐에로 신발처럼 돼버린다?
아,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좀 신발 덮어가지고, 예, 신으면은 정말 매력적인.
와이드한 거.
이제 형 신발 하나? 어떤 거?
국내 브랜드로 할 거예요. 저도 가죽 신발?
오, 그라더스! 저도 정말 잘 신고 있는.
그라더스. 아니, 그라더스 요즘에 보니까 디자인이 좀 트렌디한 것도 많이 나오고 뭔가 아카이브의 이런 성향을 잘 띠는 것들도 많이 나오고 뭔가 옛날 신발들이나 이런 밀리터리 부츠나 이런 걸 재해석해서 내는 게 많은데 그걸 좀 세련되게 되게 잘하더라고요.
예, 맞아. 이거는 형 싫어할 사람이 없는 호불호 0% 신발. 저도 진짜 많이 신고 있는 이게 뭐였죠?
블루처?
블루처 08?
블루처.
이거 진짜 예뻐. 이거는 비즈니스 캐주얼 입는 사람들도 입어도 될 것 같고 패션으로 신어도 될 것 같고. 뭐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이거 왜 가지고 오셨는지?
저는 이걸 가지고 온 거는 그냥 단순하게 요즘 제가 입는 룩들 어느 정도 좀 세련되면서 좀 힙하기도 하고 완전 그냥 남친 룩이나 미니멀은 안 입는단 말이야. 그런 쪽에 신을 신발 찾을 때 손에 가는 게 요거더라고요. 가죽의 질감이나 쉐입이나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가 딱 모여서 요즘 룩에 되게 잘 어울려서 요거 좀 자주 신고 있어요.
저도 그라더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냐면, 비교를 하자면은 톰 브라운 수트 같은 데에다가 신는 신발이 아니라 좀 통 넓은 청바지에 신는 구두예요. 그런데 맞춰서 신는 dress up 하는 구두? 이 광택감이랑 질감 구겨져가지고 광택 이렇게 불규칙하게 나는 것도 너무 힙하고, 모든 공정을 이태리에서 한다는 거. 모든 소재랑 공정 같은 거를 한국 브랜드지만 이태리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요. 40만 원 후반대?
근데 그게 다 이런 스토리 들으면은 납득이 되는?
그치? 그치.
왜 구겨요 내 신발.
또 이런 게 또 구겨져야 예쁘니까. 이거 구겨져 예쁘지 않아요?
<laughs> 네, 맞아 맞아, 그건 맞지.
근데 이거 홍창 신을 때는 이제 조심하라는 거. 근데 진짜 저도 잘 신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음.
국내 이런 수제화 브랜드에서 가장 잘하는데 뽑으라 그러면 저는 그라더스 뽑을 것 같아요.
어. 뭔가 잘하는 거에 기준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뭐 그 가성비가 될 수도 있고 트렌디함이 될 수도 있고 뭐 다양한데 토탈적으로 그냥 옷 좋아하는 사람한테 추천해줄 수 있는 건 딱 그라더스인 것 같긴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요번에 나온 그 부츠인데 그게 힙하게 입어도 되게 이쁘더라고.
그거 존나 예쁘더라고요. 그거 존나 예쁘더라고. 잘해.
맞아, 잘해.
예, 잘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쌉 인정하고요. 단점 하나 얘기해도 돼요?
단점 가시죠.
단점은 신고 벗을 때 불편하다.
단점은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게 또 얘네가 진짜 쉐입이 예쁜 이유가 꽉 끈했을 때 예쁘잖아요.
음.
와, 근데 나는 이 라이프 스타일이 편한 거를 많이 신다 보니까 내가 오늘 대놓고 멋부려야겠는데 그러면 그라더스 신겠어. 내가 20대라면 난 그라더스 맨날 신겠어.
음.
하지만 이게 신고 벗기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꽉 끈을 했을 때 이렇게 딱 접히면서 조여지는 이 간지가 있는 건데, 이걸 하려면은 풀고 신었다가 다시 묶고, 발등 압박도 좀 있는 편이고 발등 높거나 발볼 넓으면은 요건 좀 비추드리고요.
음.
내가 이거 본사에 물어봤어요. 이거 신고 벗으면 불편하다.
어.
우리 대표님도 그렇게 신는다.
어.
이게 그렇게 신는 맛이 있는 신발이다 라고 얘기해가지고 이 컨텐츠를 하거나 이럴 때는 자주 신긴 하는데
어. 음. 대실상 데일리로는 좀 손이 안 가는?
저 발 아파요, 저. 근데 멋부릴 땐 꼭 신는 신발.
어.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추리닝 반바지 막 이렇게 입는 거 이해를 못 했는데 점점 이제 이해가 가고 겨울철에 막 패딩 사는 것도 이제 점점 이해가 가고 그러면서 뭔가 옛날 아재가 돼가는 <laughs> 과정이다.
네. 맞아, 맞아. 아재 되는 거야.
한 번씩은 이렇게 조여서 스타일링 딱 세련되게 할 때는 부츠가 될 수도 있고 뭐 좀 불편함에서 오는 멋이 있어서 요런 그라더스도 괜찮고 다양하게 잘하는 브랜드 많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가 예쁜 거죠. 요런 데 깎여있는 요런 라운드져 있는 요런 느낌이 딱 감성이지.
와, 이런 거 뭐 만들기 쉽지 않아.
요런 데가.
아, 좋습니다. 다음 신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리복 자운드 클럽시 빈티지입니다. 예, 요게 진짜 사진빨이 안 받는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아. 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야, 검정에다가 곰팡이 올라왔나? 본드 자국 올라왔나?
음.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진짜 신었을 때는 너무 좋다라는 거.
음.
그리고 요즘에 구두를 많이 신는데 사람이 또 구두 워커 부츠 이런 거 많이 신다 보면은 운동화 신으면은 뭔가 이거 어색한데 그 어색함을 줄여주는 중간 단계 신발로 너무 좋아요.
어색해. 어색. 음. 요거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리복 클럽시 자체가 되게 캐주얼하고 영한 느낌이 많이 나서 저는 솔직히 손이 안 갔던 모델이긴 하거든요. 캐주얼한 룩을 입지 않을 때는. 그래서 뭔가 제가 손이 안 가는 모델 중에 하나가 리복 클럽시였는데 자운드가 진짜 대단한 게 베이스는 그냥 클럽시인데 컬러감이랑 소재, 물론 쉐입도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걸 잡으면서 이렇게 세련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게 디자인이 돼서 all black으로 입을 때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기존에 없던 리복 클럽시의 감성을 되게 잘 이끌어냈다?
맞아, 인정. 이거 뭐 요즘에 그냥 자운드 딱지 붙었다 그러면 resell 올라가 버리니까.
대단합니다 진짜. 너무 잘 신고 있고, 형도 이거 하나 있잖아요.
요거 되게 좋아요. 저는 another 오피스 막 이런 식으로 좀 포멀하게 코디할 때 너무 포멀해지기 싫을 때 아까 그럴 때 구두 말고 이런 거 딱 신으면은 괜찮더라고.
너무 진지해지기 싫을 때.
아까 말했던 구두랑 딱 운동화 중간인 것 같아.
센스. 맞아. 이게 약간 이걸 신기 전에는 내가 그런 용도로 올검포스를 좀 활용을 했었는데, 올검포스는 좀 뚱뚱하잖아요.
맞아. 네.
요즘에 신발 쉐입이 또 이제 얄쌍해지고 있는 추세가 있다 보니까 그 시기에 잘 나와가지고 졸라 맞돌이로 신고 있는, 그리고 보면은 좀 깨알 귀여운 거, 여기 JJJJ 자운도 있는 것도 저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맞아.
인스타그램 하는 것도 자운도 인스타그램 진짜 잘하거든. 진짜 러프하게 막 올리는데 어디 막 시골 공방에 스튜디오에서 열심히 뭐라 그래야 되지? 아티스트처럼 살고 있는 사람 느낌 제대로 나거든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자운도 인스타 한번 딱 둘러보면서 이 사람이 또 이제 취미, 자기 성향 이런 것들로 뜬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가가지고 한번 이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 이 사람이 어떤 거에 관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지를 참고하면은 패션 감도를 올리거나 패션업계에 종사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 지금 봤는데 이게 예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이런 데 다 그냥 미니멀하게 뺐네요. 로고나 뒤축이나 이런 게 그냥 아예 다 깔끔하게 들어가서 오히려 그게 되게 세련된 것 같아.
그러네. 아, 그러네. 다 빼고 그냥 여기 옆에 이거 하나랑 이거 넣네.
뭔가 소재감도 되게 좋고 그게 매력이 있다.
이런 또 뭔가 헤리티지가 있는 모델들은 그 헤리티지를 해치는 게 아니라 거기 지킬 건 지키고 개성할 건 개성하고 변화할 것만 딱 개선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베스트인데, 그걸 역시 잘한다.
리셀가가 좀 있다고 하는데 갑자기?
아, 처음에 안 올랐다가 오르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그것도 생각도 한 게 사진빨이 너무 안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안 사다가 실물 보고 입으로 입소문으로 바이럴이 되면서 사람들이 좀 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실물. 멋있습니다. 근데 저거는 나도 잘 신고 있어서 나 아무거나?
네, 형! 뭘로 할까요? 그 다음에? 요거 택도 안 떼고 가지고 온 맥스.
최초 공개, 선공개.
<laughs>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공개로 가져왔습니다.
본인 채널에서도 공개 안 한 걸 여기서 이제 가져온 요거 어떻게 사게 됐죠?
요게 요번에 슈프림이랑 나이키 콜라보한 모델이 나왔는데 요즘에 좀 이렇게 투박한데 세련된 신발을 찾게 되더라고.
네.
그래서
기능성 있는 것 같은?
지금 사실 신고 있는 게 요건데 요런 느낌으로 슈프림에서 나이키랑 콜라보한 게 되게 잘 나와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못 사고 resell가 계속 오르고 있길래, 근데 요번에 또 나이키가 컬러 이렇게 웨이 하면서 여기 나왔더라고.
야, 예쁘다.
그래서 정발가로 그냥 구매했어요. 얘는.
야, 얼마예요? 26만 원?
한 18만원?
18만 원?
오늘 소개해드렸는 신발들이 좀 고가도 많이 섞여있고 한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내가 요즘 입는 이런 좀 깔끔한 룩이나 세련 고프나 이런 쪽에 매치하기 좋은 레귤러 핏 팬츠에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운동화?
아, 맞아. 그리고 이게 흔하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고, 요즘에는 기능적인 느낌이 드는 신발인데 촌스럽지 않은 게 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
맞아.
이거 딱 뭔가 진짜 이거 옛날에 한 3년 전에 봤으면은 야, 이건 뭐야? 이랬을 텐데 지금 보면 또 예쁘다.
<laughs>
야, 이 디테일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신어봤어요, 형?
잠깐 발만 넣어봤어.
그 신발끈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뭔가 더 기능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매력적이더라고.
잠깐 발만. 딱 트렌디한 느낌?
트렌디해.
이게 좀 이쁘던데? 뒤축이 뭔가 탱크 타이어 마냥 스르륵 올라오는 거? 요거?
이거는 호불호 좀 갈릴 수 있겠다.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호불호가 안 갈리는 신발은 그냥 만식이 신발인 거야.
무난. 맞아.
호불호가 갈려야 돼. 사람이 취향이 있어야지. 그래도 지나다니다가 나랑 똑같은 신발 신는 사람 많이 안 마주칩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딱 괜찮다. 근데 이거 구슬동자 같네요?
그냥 이게 멋있더라고, 요게. 딱 뭔가 어차피 솔직히 바지 입으면 덥잖아. 포인트 줄 부분들이 많이 없는데 그 오버솔로 주는 거는 조금 요즘 재미가 없기도 하고 이미 그런 신발들은 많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비브람창 신발들도 있는데 얘는 여기 이렇게 구슬동자 느낌이 딱 내 취향이라서
근데 이거 내구성 안 좋을 것 같은데요? 바늘로 한번 찔러봐도 돼요? 에어 터지게?
그건 좀.
<laughs>
이거 사이즈 추천드리자면 에어포스랑 동사이즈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형 발이 90이에요?
92 오버사이즈에서 신는 90인데 요즘에는 다들 이렇게 신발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발에 딱 맞게 신는다기보다는 자기가 신었을 때 쉐입이 예쁘게 이렇게 사이즈 선택을 하니까 에어포스 동 사이즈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만하세요. Upsizing 그만하세요. 왜냐면 과거에는 제가 발이 300인데 내 사이즈는 제일 마지막까지 남는 사이즈였다고. 근데 요즘에는 안 그래도 이 사이즈 폭이 좀 비주류여가지고, 비주류라 뭐야, 하여튼 없으니까 많이 안 나와요.
아, 적은데.
그러니까 270 사이즈 100개 만들면 300 사이즈는 뭐 그냥 두세 개 만드는데 애들이 upsizing을 하다 보니까 300 사이즈 resell가가 졸라 높아요.
진짜 조금. 아예 그냥 한두 개만 들어오고 하니까.
오, 그러니까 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요새. 예, 쉽지 않아요. 자중해주세요. Upsizing.
네.
<coughs> 장난이고 upsizing 해야 또 예쁘니까. 예, 좋아요.
좋아요.
나도 그럼 요거 봐야겠다. 야, 온러닝 오랫동안 열심히 구한 신발이에요. 예, 이게 제 사이즈를 정가에 사고 싶은 그 욕구가 있어가지고 기분 나쁘잖아.
그치.
1치킨 주고 사도 살 수는 있는데 기분이 나쁘다고 이게. 그래서 digging을 계속하다 결국엔 1치킨으로 산. 잘 신고 있는데요. 어때요 형 이거 신발?
온러닝이 일본에 내가 가니까 작년에 편집샵에 다 깔려 있더라고, 온러닝 신발 자체가.
아,
그래서 뭔가 여기 이거 뭐 하이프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작년에 일단 들었었고, 일단 신발 들었을 때 무게 자체가 너무 가벼워서 착용감도 편하고 뭔가 좀 이렇게 깔끔한데 포인트 줄 트레킹화?
그치.
뭐 이따가 소개할 로아도 있긴 한데 온러닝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예. 맞아. 그냥 이거 뛸 때, 저 러닝 뛸 때 정말 편하게 신거든요.
근데 이게 300인데 엄청 작아 보이는구나.
오, 맞아. 그 작아 보여. 발이 작아 보여가지고 나 오늘 작아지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제 가는 거라서. 그리고 무조건 1사이즈 up 해가지고 구매해야 된다는 거. 예, 지금 이게 미스치프 디렉터가 왔을 때 이거 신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씨, 나 저 모델 무조건 산다. 그 전에도 계속 digging하고 있었는데 뭘 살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컬러가 다르거나 다른 모델들은 이 outsole이 완전 진짜 전차부대처럼 막 부각돼 보이는데 올 거면 무조건 사고 싶은 거예요, 이거를.
맞아, 맞아. 되게 별로야.
그래갖고 찾다가 찾다가 결국에는 애기야.
요건 좀 그 느낌? 뭔가 요런 런닝화나 트레킹화로 사면은 카테고리가 뭐 로아도 있고 살로몬도 있고 뭐 호카나 이런 다양한 신발이 있는데 온러닝만의 좀 그런 깔끔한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요즘에 그 트레킹, 뭐 트레일 러닝 약간 살로몬 이런 거 트레일 러닝이잖아.
트레일 러닝.
요거는 그냥 뭐 일상에서 <laughs> 런닝머신 뛸 때 신는, 가볍고 뭐 착화감도 좋고. 근데 이거 또 와디형은 착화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사이즈 미스가 나서 그런지 발이 아프다고 하는데 나는 런닝할 때 진짜 가장 편하게 신었던 신발 중에 하나.
이번에 파프 콜라보 나오는 거 되게 이쁘던데.
그니까.
그게 엄청 하이프 받더라고.
이게 파프가 대단한 게 이게 뭐 단순히 일본에서 잘 되는 게 아니라 글로벌하게 많이 신는 신발인데 그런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다는 게 또 너무 자랑스럽더라고요.
맞아요.
괜히 같은 한국인으로서.
되게 세련되게 잘 해석해서 그거는 나도 살려고.
맞아, 파프랑 온러닝이랑 그 무드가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같이 소개해야겠다, 이거 두 개. 이거는 내가 가지고 온 거, 이거는 짱구 어디가 가지고 온 거.
이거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로아 요즘에 워낙 많이 신으니까 카타리나?
맞아요.
그쪽으로 많이 입문하실 텐데 다른 모델 매력 있는 게 좀 많아가지고 오늘 그 중에서 테리!
야, 그치.
난 테리 모델 가지고 와봤고 이거는 미나르.
미나르. 이거 가져왔어요. 이게 사실 전형적인 모델을 안 사고 싶은 것도 있었고 resell을 주고 사더라고요. 그래서 못 산 거지.
맞아. 근데 정가도 비싼데 요즘 워낙 인기 많으니까 여자분들도 많이 신더라고요, 로아는.
맞아. 아, 여자가 로아 신으면은 매력 개 올라갈 것 같은데 마치 3년, 4년 전 여자가 살로몬 신는 느낌?
아, 딱 그 느낌이다. 딱 그 느낌이다. 일본 여행 갈 때도 물론 이 신발은 아닌데 로아 신발 신고 가보고 했는데 발도 되게 잘 탄탄하게 잡아주고 이게 막 비브람창 쓴다고 해서 저는 무조건 다 좋다고 생각을 안 하긴 하는데 얘는 뭔가 안에 막 보강재나 이런 쉐입 잡은 거를 되게 좀 똑똑하게 써서 이런 비브람창의 내구성도 있는데 그냥 신발 자체의 편안함이 되게 좋았어.
맞아.
그래서 진짜 좀 데일리하게 신기도 좋고 여행 가거나 할 때도 신기 좋다.
맞아. 튼튼하고 뭐 비 와도 그냥 뭐 후토마토로 신어버리는 신발이다 보니까 그냥 실용성이 좋다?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다?
비싸.
하지만 조던 덩크 4, 50만 원 주고 살 때를 생각하면은 요거는 개꿀이긴 하죠. 따봉을 한번 잡고 그렇죠.
여기 이렇게 채우면은 이런 식으로도 돼요.
야, 귀엽다. 뭐야?
귀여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멋. 근데 물론 이런 이 로아 자체가 그냥 이렇게 의미 없게 만드는 브랜드는 아니고 디렉터가 다 의도한 게 있을 텐데 일단 멋있으면은 사는 편이라서 멋있더라고요, 딱.
간지. 맞아. 내 발냄새 나가지 않게? 아니면 물이 들어가지 않게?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방수 지퍼인데?
딱 그 느낌이긴 하죠.
그 느낌으로 싹 해가지고. 얼마에 샀어요?
카시나에서 40만원, 30만원 사이?
싸게 샀네.
30 후반, 40 초반 이 정도 가격대.
나도 이거 30 초반. 비싼 것만 보면은 너무 비싼데 또 그 잘 digging하다 보면은 싼 것도 많아요. 로아도. 뭐 30만 원이 싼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맞아. 로아가 만약에 라인업이 카타리나랑 이 정도면 계속 나왔으면은 좀 뭔가 미하라 아스유르처럼 좀 떨어졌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24SS 나올 신상이랑 24FW 나올 신상들이 너무 예쁘더라고. 그리고 기존의 로아 쉐입이랑 디자인이 아예 아니야. 그리고 의류 전개도 너무 잘하고 있고 디렉터가 아예 최근에 들어왔죠.
하여튼 고포코 싹 이끄는 애.
네, 그래가지고 싸게 끝내가 <laughs> 들어와서 의류 라인업부터 해서 너무 탄탄하게 잘하고 있어서 로아는 구매하셔도 좋다.
야.
아크테릭스보다 로아.
그리고 아크테릭스가 또 너무 이게 또 비주류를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찾아서 계속 가잖아.
아, 맞아.
그래서 뭐 이렇게 가는 거지 않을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솔직히 의류 산다면 난 아크테릭스 살 것 같긴 해. <laughs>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그게 안정적이긴 한데, 왜냐면 로아 형 바람막이 150만 원, 180만 원이니까 진짜 존나 비싸긴 해요.
멋있어. 엄청 비싸긴 해. 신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성수동 돌아다니면 로아 비니 되게 많이 쓰고, 그리고 로아 장갑이 요즘에는 장갑 같은 거 이런 카고 팬츠나 가방 이런 데 껴서 스타일링 많이 하는데, 장갑도 아모멘토 막 이런 데서도 취급하고 한 가격대가 10만원 이하로 사실 로아 이런 로고 감성 느낄 수 있어서 신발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 정도로 이렇게 감성 느껴봐도 좋지 않을까.
그치. 맞아. 모자 로고 플레이나 그 다음에 신발. 의류로 가면 솔직히 지갑 털린다.
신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요거는 제가 요즘에 힙하게 좀 스타일링을 할 때 되게 많이 신는 신발인데, 사실 요거는 어떻게 사게 됐냐면 저희 예전에 STU랑 PRT랑 팝업을 했을 때 거기 디렉터분이 요 신발을 신는데 되게 예쁘더라고. 정확히 이 모델은 아니고 끈 달려있는 모델인데 뭔가 뒤에 이렇게 볼드한 쉐입? 근데 요거 살짝 조금 뒤에서 보면은 좀 쉐입이 그렇긴 해. 살짝 그 뽕알스 느낌?
장난하지 말고.
<laughs>
장난하지 말고! 아니, 뽕하려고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근데 <laughs>
아, 뽕할 핏?
뽕알핏, 번호번호 핏, 번호번호 핏.
번호번호 핏 나오는 거야? <laughs>
근데 요게 다 전부 니트로 돼 있어가지고 신발 밑창 내가 이거 지금 보강해놓긴 했는데 이게 다 니트야. 니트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밑창까지 니트인데 얘네가 이렇게 약품 처리해가지고 밑창을 아예 만든 거거든. 요즘에 이런 힙한 데에 신을 신발 하면은 좀 뻔하잖아. 로아나 발렌시아가나 또 뭐 있지?
뭐 하여튼 등등.
릭 많이 신긴 하는데 요 정도 말고 크게 선택지가 없는데 요것도 되게 괜찮고, 그리고 지방시가 명품이니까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인기가 없는 모델이나 아울렛이나 막 이베이나 중고장터 잘 뒤지면 3, 40만 원대 구할 수가 있어요.
How much?
얘는.
괜찮네, 그러면. 이거 멋있다. 스파이더맨 같기도 하고, 그 베놈.
멋있어요. 베놈 간지.
베놈 간지가 살짝 올라와 버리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절대 안 겹치고 키높이 9 개 많이 됩니다.
야, 몇 센치죠?
거의 이거 측정할 수가 없을 정도?
야, 이거 <laughs> 장난 아닌데, 진짜?
<laughs> 요만해. 요만해, 요만해. 근데 요게 끈 있는 모델이랑 내가 신고 있는 이런 끈 없는 모델이 있는데 웬만하면 끈 있는 모델로? 왜냐면 끈 있는 모델은 난 당시에 좀 가격대가 비싸서 안 사고 요걸로 산 건데 끈이 있는 모델이 조금 이렇게 좀 쉐입도 더 예쁘고 데일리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 어,
뭔가 이거는 그냥 진짜 검은 양말을 신으면 칸이 양말 느낌 나.
아. 아, 그러겠다. 근데 여름에 반바지에다 그냥 신어도 예쁠 것 같아. 그냥 all black 코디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블랙 신발 하나쯤 있어주면은 스타일링 할 때 재밌거든.
좋다.
요거 사이즈 팁은?
사이즈 팁은 엄청 크게 나와서 42인데 거의 44, 43 느낌이라 Oversizing 안 해도 되고 그냥 평상시 신는 사이즈 가면 딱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다운? 정 사이즈.
정 사이즈.
요런 거 사이즈 민감하거든.
끈이 없어가지고, 게다가 또 신어보고 살 수 있는데도 많이 없어가지고 요런 사이즈 팁이 내가 봤을 때 이 신발 리뷰하는데 가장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좋아요. 넘어갈게요.
좋아요.
블런드스톤! 요거 오일상 맹그.
블런드스톤.
이게 장마철만 되면은 완벽 방수여가지고 판매가 졸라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
블런드스톤.
블론드스톤은 컨텐츠로 다루시는 분들 걸 많이 보긴 했는데 실물은 처음 보긴 한다.
아, 예쁘죠?
이게 보니까 중창이 뭔가 가죽 신발 이런 구두굽 느낌이 아니라 아까 말했던 그 그라더스의 이런 활동화 이런 느낌이 같이 섞여 있어서 오히려 좀 트렌디하게 신기에 괜찮은 것 같아.
맞아요. 기능성, 방수 이런 걸로 이제 만든 신발이기 때문에 안정성 이런 거 막. 그래서 고급 제한은 아니지만 막 신기에 괜찮다. 그리고 요즘 빈티지 트렌드라 맞아가지고 이런 것들도 좀 예쁘기도 하고, 양쪽으로 탭 나온 것도 약간 좀 앉았을 때 슬쩍슬쩍 보이면 귀여운 포인트. 그래가지고 뭐
처음 봤어요, 얘는. 그래서 아까 되게 궁금했던 요거는 뭐 사이즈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 만족도는 어떤지.
저는 이거 정 사이즈 신긴 해요. 사실 발이 290에서 95인데 300을 신으면 너무 커가지고 290, 지금 제가 블런드스톤 4개 있거든요.
아, 어.
290 신는 것도 있고 300 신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예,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어. 근데 뭔가 신발 쉐입이나 이런 거는 좀 클래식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거 같이 좀 참고하면 될 것 같다.
이거 더러운 게 아니라요, 이렇게 나온 거야. <laughs> 별로 안 신었어요.
멋으로?
멋으로 이렇게 뭔가 약간 진짜 비에 존나 젖어가지고 어디 골방에 썩혀 있었던 신발 같아 보이는데 사실은 거의 극미중고다.
새 거다.
<laughs> 예, 비 올 때 꺼내 신다 보니까 이게 또 밑창도 깨끗해요, 그냥.
이게,
예.
이게 보니까 원래 보통 보면 막 구두 제법이나 이런 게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스티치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물이 아예 안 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아까 그 그라더스도 그렇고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스티치 들어가 있어서, 근데 얘는 진짜 장화 느낌으로 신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네. 맞아. 장화 느낌. 그리고 뭐 이게 비싼 거긴 하나? 잘 구매하면 쌉니다.
가격대가 얼마예요?
정가는 20만원 넘어가는데 뭐 여기저기 둘러보고 구매하면은 10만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는 신발이니까.
요게 조금 느낌이 달라지긴 한 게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옛날에 닥터마틴이랑 팀버랜드가, 팀버랜드는 좀 비싼 것 같긴 해요. 6인치 부츠? 닥터마틴은 이제 뭔가 다른 신발 브랜드도 요 정도 가격대 하고 하니까 닥터마틴은 뭔가 이런 공홈이나 오프라인 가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는 모르겠는데 팀버랜드 6인치는 조금 사실 비싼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비싸긴 하지. 중고로 사야죠. 요게 또 자주 신는 이유는 그거. 레드윙은 너무 투박해서 너무 테스토스테론 올라오는데 얘는 그냥 뭐 심플하니 여기저기 잘 묻는다.
맞아요.
범용성이 좋다. 뭐 그 정도? 그리고 생각보다 가벼움?
무게가 되게 가벼워서 이런 가죽 신발 신을 때 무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고, 가죽도 되게 부들부들해서 착용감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맞아. 예. 예.
좋습니다.
<laughs> 진짜?
<laughs> 끝났는데요? 아, 이거 하나 남았다.
내 거 하나?
라스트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리 밴스.
웬스, 릭 밴스.
<laughs> 요거 검정도 있긴 한데 나 실물로 이 컬러는 처음 보는데 이게 훨씬 예쁘다.
네.
검정 이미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사실 저도 검정이 있는데 이걸 하나 더 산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쁘다.
스타일링 할 때 되게 잘 묻어나고 만족도와 검정이 너무 높아서 밝은 컬러로 하나 산 모델이 요거예요.
아, 컬러 너무 예쁘다. 형, 저는 이거 샀다가 반품 때렸어요. 가죽을 살라 그랬는데 스웨이드가 와가지고 아, 그냥 이거 반품 때려야겠다 하고 때리고 그 다음에 살려고 했는데 이거 얼마에 샀어요? 저는 150?
어?
130?
하프. 절반.
70만원?
70만 원대.
어디서 샀죠?
알레츠 그냥 좀 시즌이 근데 23 FW 시즌이긴 해요.
아, 나 요거 그 정도 가격이면 나도 사고 싶은데? 아, 다 너무 비싸니까 못 사겠더라고 나는 이거.
얘도 이 친구도 알차게 제가 보강해놨습니다. 앞뒤로. <laughs> 소소한 취미.
<laughs>
앞뒤 알차게 보강하기.
아, 저 그것도 궁금해요. 슈그로 키 높이도 된다 안 된다?
어느 정도 된다.
<laughs> 괜찮네요 이거.
<laughs> 그래서 이거 떨어지면은 바로 또 뒷굽 보강해줘야 되는.
아, 괜찮다. 나 이거 또 사고 싶은데?
네. 사실,
차라리 검정색은 안 사고 싶었는데 이 컬러 보니까 사고 싶은 욕구 싹 올라오는데요?
요거랑 지오바스켓도 한번 영입을 나중에 가격이 좀 착해지면 하고 싶어요. 그것도 막 브라운 톤 예쁜 거 많고 해가지고 검인 모델 말고 브라운이나 뭐 그레이나 컬러 톤 예쁜 걸로 합리적인 가격대로 찾게 되면은 그때 한번 또 영입하지 않을까. 이건 되게 만족도 높아요. 와이드 팬츠랑도 궁합이 좋고 스트레이트 좀 슬림한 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이름이 릭 반스다 보니까 반스 좀 이런 형태나 베이스를 닮아 있어서 그냥 그런 웬만한 룩들을 다 잘 받더라고요. 얘는 굽도 높아.
굽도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와, 그러니까 반스 사실 굽 없어가지고 포기한 사람들 많거든요.
아, 맞아, 맞아. 가격이 비싸긴 한데 좀 이런저런 요소들을 다 따지면 데일리하게 신을 신발로 되게 괜찮다. 이것도 에어포스랑 동사이즈 가면 되긴 해요. 290이 없어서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285를 사긴 했는데 90이 딱 그냥 잘 맞더라고. 그래서 아니 에어포스랑 동사이즈.
반업? 에어포스랑 동사이즈면 형 1억? 정 사이즈?
내가 근데 270인데 90 신는 거라서.
왜 그래요? 그러니까 280 애들이 다 300 신으니까 이게 300이 원래 물량이 남아야 되는데 물량이 없다니까 신발들이.
그리고 또 이게 그거더라고요. 옛날에 나왔던 릭오웬스, 반스 이 모델 아카이브를 이번에 새로 해가지고 리뉴얼돼서 나온 거라 뭔가 좀 의미도 있고 그 근본도 있는 릭오웬스에서 그런 모델이다.
아, 그치. 요즘에 아카이브 건드려줘야 되거든.
맞아, 맞아.
그래야지 또 사람들이 미쳐버리고 살짝 앞코 올라간 것도 매력 포인트. 여기까지야.
<laughs> 여기까지야.
<laughs> 그러니까 신발 오늘 이렇게 형 10개 같이 한번 리뷰해봤는데 올해 많이 신을 신발들로 가지고 와서 소개해준 거잖아요. 뭐 오늘 촬영 어땠나요?
사실은 제가 진짜 많이 신을 신발로 에어포스 블랙이 있긴 한데 그런 거 말고 좀 어느 정도 트렌드 반영해서 사람들이랑 겹치는 걸 좀 싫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조금 select해온 거니까 브랜드도 되게 다양하고 여기 안에서만 골라봐도 올해 신을 신발은 다 끝날 수 있다.
아, 많죠. 네. 맞아.
목걸이 이거 그레이입니다.
가끔 일본 가면 restock 될 수 있어서.
How much?
2만 엔이니까 10만 원 후반?
와, 진짜 잘 샀다. <laughs> 진짜 잘 샀다.
이거 resell 부스에서 막 4, 50대던데?
그니까. 진짜 잘 샀다. 와.
알차지요?
예.
인세인 목걸이도 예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이만합시다.
이만합시다.
예, 뭐 어떻게 뭐 다음에 촬영 재밌는 데 있으면 저도 한번 불러주시고 서로 이렇게 한 번씩 싹 나가가지고 어때요?
좋아요.
예, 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네.
또 금요일에 시작을 알리는 핏더사이즈 라이브 끝났으니까 주말 재밌게 보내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Oh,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